자, 프리수창님이 또 질문을 주셨어요. 내년까지 도전하려고 하는데 떨어지면 26인데 졸업 공백이 2년이라 취업에 불이익이 심하겠죠.
아, 20, 근데 저는 사실은 20대만 돼도 되게, <laughs> 제 느낌에는 아니, 다 어려 보여요.
<laughs> 네, 네. 네, 네.
26살이면 뭐,
26살이면 뭐, 근데 또 나름대로는 굉장히 심각해요.
그렇죠. 네.
뭐 그럴 수 있는데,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뭐, 김건호 선생님도 마찬가지지만, 저희가 사실 30대 중반에 또는 후반에 인생의 경로를 바꿨지 않습니까?
그쵸. 네.
완전히.
음,
그래서 제가 저는 35살에 공무원을 그만뒀는데, 근데 공무원 그만두기 전에 그 교수님을 한번 찾아갔어요.
음, 음,
제 은사님을 찾아갔는데, 이렇게 진로를 바꾸려고 하는데 너무 늦지 않았을까요?
음.
이런 얘기를 하니까 교수님이, 내가 40살이면 정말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제로 베이스로라도 시작해보고 싶다.
<laughs> 40살이면, 그렇죠. 네. 그러셨을 것 같아요.
거기에 시작해도 충분히 인생이 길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네가 꼭 하고 싶으면
음,
분명히 용기를 가지고 선택하면 된다.
음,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라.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26이면 사실 그래요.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23살 친구가 와서 선생님 저 너무 늦었죠.
음.
그래요.
23살이,
26살도 와서 선생님 저 너무 늦었어요. 애 어머니도 오셔가지고 선생님 저 너무 늦었어요.
어, 어, 어.
40살 오셔서 저 너무 늦었어요. 그래요.
40살은 좀 늦은 것 같은데.
다 늦었다고 생각하나 봐요.
네. <laughs> 아, 근데 어쨌든, 지금 26살이시고요.
네.
내년까지 하신다고 하면, 이제 진입하신 지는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 1년이면 충분해요.
네.
떨어질 생각 하지 마시고요.
그렇죠. 합격할 생각하셔야죠.
예, 딱 합격하실 생각 하시면 돼요.
네.
아, 딱 저 정도 나이가 합격하기 참 좋은 나이예요.
네, 네.
네, 26살이면.
절박하게 또 공부할 수 있고, 졸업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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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인생은 길어용, 카야 합격님 말씀하셨는데, 그래도 수험은 길면 안 돼요.
<laughs> 그죠.
인생은 길지만 <laughs> 수험은 길면 안 돼. 수험 인생은 길면 안 돼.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네, 네. 그래서.